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소리가 떨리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많은 경우에 목소리가 떨린다고 해서 이제 불안하거나 또 마음이 약하거나 또 너무 긴장돼서 떨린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또 목소리가 떨리는 거를 병이라고 또 불편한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 경우도 많으신 것 같습니다. 어, 가장 대표적으로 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그 옛날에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이셨던 이승만 대통령 같은 경우에 목소리가 많이 좀 특이하죠. 이렇게 좀 막 흔들리는 듯한, 쪼이는 듯한 그런 소리를 내는데, 그런 것들이 가장 흔하게 올 수 있는 목소리 떨리는 증상이 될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그 연세가 드시는 경우에 이제 노인성 질환으로 파킨슨 병 같은 거 앓으실 때 또 이렇게 그 떨리는 경우도 있어요. 또 어떤 경우는 그 노래하는 가수분들 중에서 염소 목소리처럼 이렇게 음, 이렇게 그 떨리면서 노래를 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또 그래가지고 그게 개성이 돼서 노래를 잘하시고 또 인기를 많이 받은 적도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렇게 편안하게 작용이 되면 문제가 안 되는데, 일상생활에서 그게 진, 그 떨림이 오게 되면은 필요 없는 오해도 받게 되고 또 남들한테 불편한 시선을 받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가장 문제는 본인 스스로가 많이 불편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흔하게 올 수 있는 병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연축이라고 하는 병이 있는데요. 이건 일종의 뇌신경 질환입니다. 내 의지랑 상관없이 성대 근육이 그, 그 경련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목소리를 낼 때 성대 경 주변은 가만히 있고 호흡에 의해서 이제 껍질만 진, 근육하고 껍질 살랑살랑 진동이 되면서 소리가 나야 되는데, 이거는 이 주변의 근육이 소리를 움직이면서 같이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 경련이 오는 경우는요, 성대 자체가 경련이 오는 경우가 있고요. 성대가 전후로 경련이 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성대와 주변 근육이 같이 경련이 올 수도 있고요. 성대가 벌어지면서 경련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경련이 있으니까 뭐 심리적으로 위축이 돼서 그렇다, 뭐 보톡스를 맞으면 좋아진다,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가장 흔하게 오는 것 중에 하나가 금방 말씀드린 그 신경질환이 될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그 발성장애, 그러니까 내가 소리를 낼 때 나도 모르게 힘을 주다 보니까 일종의 쥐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근긴장 발성장애라고 있는데, 그 근긴장 발성장애도 타입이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이유 없이 나도 모르게 목에 힘을 줘서 쪼이는 경우가 있어요. 또 한 가지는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서 이 차적으로 이렇게 심리적으로 놀래가지고 이렇게 쪼이는 경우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위산이 역류를 했다든가 또 후두염 같은 바이러스 감기 같은 게 왔을 때 그런 것들이 주변에 어떤 영향을 줘가지고 또 경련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근긴장 발성장애도 일 차성이냐 이 차성이냐 올 수가 있고, 또 기존에 그분이 소리내는 습관에 따라 가지고 나타나는 반응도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또 말씀드린 노래하는 분들이 오는 진전 같은 일정하게 떨리는 그런 병도 있고, 파킨슨이라든가 그런 뇌신경 노화질환이라든가 또 신경근육 장애로 오는 근긴장 이상증이라는 병에서 오는 질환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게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단순하게 심리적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는 없는 거고요. 그런 것들을 다 찾아봐야 됩니다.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목소리에 떨리는 게 오는 원인을 본 거예요. 물론 거기에는 실제로 심리적으로 약하거나 당황을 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건강하게 정상적인 소리를 내시는 분들은 나만 약간 떨리는 듯, 떨림이 있는 듯 그 정도 느끼게 되는 거고요. 남들이 들었을 때도 막 우는 소리가 나고 쪼이는 소리가 나고 인식을 할 정도라면은 그거는 내가 어떤 질환을 갖고 있다, 그렇게 구분을 하시는 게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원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럼 이것을 어떻게 진단을 하느냐? 쉽죠. 일단은 소리를 들어보면 금방 알아요. 근데 이것이 경련이 와서 발성에 의해서 오는 거냐, 신경의 문제가 오는 거냐, 일정하게 떨리는 거냐, 근본적으로 뇌질환이 있는 거냐, 소리의 특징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가장 쉽게 구분이 될 수 있는 거는요, 근육 자체에 내가 발성하는 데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말을 할 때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하는 경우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소리를 내는 게 변화가 오게 됩니다. 그런데 노래를 할 경우에 아 하게 되면 이것이 풀리는 경우도 있고 안 풀리는 경우도 있어요. 대개 연축이라고 하는 신경질환에서는 말을 할 때 아 쪼이거나 아 풀어지거나 하는데 노래를 하게 되면 아 하고 정상처럼 이렇게 풀어지는 경우가 생겨요. 그런데 발성장애라고 해서 일 차성이든 이 차성이든 내가 어떤 영향에 의해서 나도 모르게 내가 말해서 근육에 경련이 오는 경우에는 노래를 할 때나 말을 할 때나 이게 풀리질 않아요. 아주 단순하게 이렇게 구분이 되면 좋은데 이게 또 많은 경우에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의학적으로 병을 진단하는 게 매우 어려운데요. 이럴 경우에는 이제 소리 내는 그 검사를 하는 방법들이 있어요. 음향 검사라고 해가지고 컴퓨터를 이용해서 목소리에 떨리는 성분을 확인할 수도 있고요. 목소리의 특징을 볼 수도 있고, 소리를 낼 때 호흡 기능 같은 거, 발성 호흡 효율이라 그래가서 성대가 움직일 때 공기가 얼마나 빠져나오는지, 그때 또 성대 압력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그때 성대 움직이는 모양 같은 거를 보면은 경련이 오는지 이 차성으로 오는지 나도 모르게 힘을 줘서 그러는 건지를 구분이 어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진단하는 방법, 기계를 통한 방법, 소리를 듣는 통한, 듣는 것을 이용하는 방법을 통해서 진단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어떻게 치료를 하느냐? 어, 요즘에는 그 소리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이 많고 다양하게 새로운 직업도 생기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부하신 분들도 많아서 저희가 이제 의사 입장에선 굉장히 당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너무 단순하게 생각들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면은 연축이라는 병은 신경질환이 있기 때문에 보톡스를 맞아야 낫고, 근긴장 발성장애라는 병은 소리내는 사람 자체의 기능의 문제니까 보톡스를 받아서는 효과가 치료가 없, 효과가 없고 치료가 안 되고, 뭐 발성을 어떻게 교정을 받는다든가 그래야 낫는다, 이렇게 단순하게 쉽게 설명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근긴장이든 연축이든 진전이든 어떤 형태든 심리적으로 오든 간에 근육에 경련이 오는 거거든요. 경련이 오는 거는 경련을 풀어주는 약을 쓰면 많이 풀어집니다. 거기다가 이 차적으로 심리적인 문제가 첫 번째는 후, 후천적으로, 이 차적으로 오든 간에 심리적인 부분을 개선시켜주는 약을 쓴다든가 심리치료를 하게 되면 그것만으로도 증상이 많이 호전이 되게 되고요. 근본적으로 소리내는 말하는 기능이 안 좋다면 그런 것을 바꿔주는 음성치료라든가 그런 것을 해가지고 정상적인 발성을 유도하는 게 가장 쉽게 고쳐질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간혹 대개 또 경련이 오는 분들은 발성 기능들이 약해요. 발성 기능이 약하다는 건 목소리를 만드는 호흡을 쓴다든가 그런 기능이 약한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강하게 해주는 발성 훈련 같은 것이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그거는 일부에 한해서 그런 거고 그런 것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요. 모든 목소리 떨리는 사람들한테 그런 발성 교육이나 훈련을 다 같이 해주게 되면은 대부분의 경우는 증상이 더 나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필요한 사람한테 한해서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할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약을 쓰면서 주사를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보톡스 주사라고 하는데, 보톡스라는 게 이제 보툴리눔 톡신이라 그래서 원래 약 이름이 있는데요. 그게 상품명이 보톡스죠. 요새는 뭐 국산도 여러 가지 이름들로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 약을 성대에 놓게 되면은 일단 경련이 오는 근육이 풀어지기 때문에 목소리가 많이 좋아지는데, 이게 진단 처음에 원인에 말씀드렸듯이 이 경련이 오는 타입이 너무나 많습니다. 성대만 오는 경우, 성대도 좌우로 경련이 오는 경우, 전후로 해서 길어졌다 짧아졌다 오는 경우, 주변 근육이 같이 오는 경우, 주변 근육도 성대 주변에 오는 경우, 턱 밑에 근육이 오는 경우, 호흡에 같이 오는 경우, 벌어지는 경우, 너무나 다양해요. 이것이 복잡하게 섞여 있고요. 일률적으로 보톡스 맞으면 좋아지는 게 아니고요. 그 환자의 그 소리내는 특징 검사를 해서 성대 움직임이나 경련을 소리를 들어보면은 어떤 근육이 심하게 움직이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근육에 따른 타겟을 잘 정해갖고 보톡스를 주사를 놔야지 정확한 효과를 주고 정확한 치료 효과를 보는 거예요. 그런 타겟이 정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용량 조절이 안 되고 거기다가 주사를 맞게 되면은 환자분들이 당황할 수밖에 없죠. 원하는 효과가 안 나오니까. 그거는 경련성 발성장애 연축.